할렐루야. 1월 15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베소서 1, 2장이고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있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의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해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을 따라 미리 정해진 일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 TV를 틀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온통 싸우는 이야기뿐입니다. 나라가 나라와 함께 전쟁을 하며 싸우고 사람과 사람이, 정당과 정당이 이렇게 싸우는 수많은 싸움의 소리들로 우리 세상이 가득 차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세상은 어지럽고 서로 다투고 싸울까요? 그 이유를 오늘 에베소서에서 원인을 진단하고 해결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그 싸움의 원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10절이 에베소서 전체의 핵심 구절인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다툼이 가득한 이유는 바로 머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휘자가 없는 오케스트라를 보면 소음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처럼, 선장이 없는 배는 자기 마음대로 가게 되는 것처럼, 세상에는 머리 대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각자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왕이고 자신이 머리라고 얘기하면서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갈등과 다툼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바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예수를 머리로 하여서 통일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그런 삶. 쉽게 얘기하면 이 세상은 죄 때문에 산산조각난 퍼즐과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하여 통일을 한다라는 것은 흩어진 모든 퍼즐들을 다시 모아서 예수님이라는 밑그림 위에 다시 한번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 되도록 붙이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부서진 물건을 붙이려면 본드가 필요하듯이 깨어진 세상을 다시 하나로 묶는 밑그림이자 그들을 하나로 묶는 본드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완성된 퍼즐의 모습은 어떤 모양입니까? 바로 미리 보는 천국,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델 하우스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습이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교회의 모습인 것이죠. 이것이 에베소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한 만물의 통일, 새로운 인류의 출현입니다. 이 통일의 계획은 어느 날 갑자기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3절부터 14절에 보면 이 통일의 계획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놀라운 계획입니다. 오늘 말씀 4절에서 6절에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모든 것을 만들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삼아 주겠다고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빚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 갈 수 없었지만 자신의 피값을 치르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 말은 에베소서 전체에서 30번 정도가 나오는데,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예수님의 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마지막으로 13절과 14절에 보면 성령 하나님의 확실한 도장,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성령님이라는 도장을 꽉 찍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완벽하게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세상이 예수님의 머리로 통일되는 그 놀라운 계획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 2장입니다. 2장에 오면 이 계획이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는데, 바로 1절부터 10절에 보면 개인의 변화, 그 이후에는 공동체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은혜라는 선물을 주시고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걸작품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자신의 욕심을 따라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일을 위해 사는 존재가 된 것이죠. 우리 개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는 공동체적으로 함께 변화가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원수 사이였지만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그 막힌 담을 허심으로 한 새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는 끼리끼리 모이는 동호회가 아니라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가족이 되는 기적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는 모델 하우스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머리로 한 새로운 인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새롭게 탄생한 자로서 우리가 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이후에 볼 3장부터 6장까지는 그럼 우리가 그런 교회로 하나된 공동체가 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짧게 요약한 실천편입니다. 3장에는 이 놀라운 비밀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사명이라고 이야기하고, 4장에는 우리가 한 몸이 되었으니 이제 각자 받은 재능으로 서로 도와주며 함께 자라나자고 이야기합니다. 5장에는 세상의 나쁜 습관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머리 대신 예수님을 따라서 교회가 살아가야 된다는 그 질서를 남편과 아내의 모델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6장에는 이 하나됨을 깨뜨리려는 사단의 공격이 있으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본 이 에베소서는 바로 우리 교회론의 정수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가는 곳마다 깨진 퍼즐 조각을 맞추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이뤄가는 검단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떠나 깨어진 인생들 가운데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교회를 통해 만물을 하나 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런 교회로 부르셨사오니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고 사랑하는 참된 공동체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